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죽으심과 구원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죽음이 임박하여지자 어, 세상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임종을 지켜본 이방인 백부장, 그리고 그 밖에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었음을 고백하고 가슴을 치기도 하고 그리고 목격을 하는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 숨은 제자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다시 한번 주님의 뜻과 마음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십사 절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그 장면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과 함께 함께, 음, 오버랩, 오버랩이 되고 있는 장면은 예수님의 임종하는 모습과 함께 그 일을 보며 반응하는 세 종류의 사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니까요, 사십사 절에 때가 제육십쯤 되어 라고 했는데, 제육십라는 것은요, 당시 이, 이들이 사용하던 이 시간이 아침 여섯 시가 영 시입니다. 하루의 시작이 영 시입니다. 영 시. 아침 여섯 시가 영 시고요. 해가 뜨는 시간이죠. 해가 뜨는 시간이 영 시고, 그리고 열, 어, 여섯 시간이 지나면 한마디로, 어, 열두 시 정도 정오가 되었다고, 어, 추측을 하면 됩니다. 그 정도 시간인데요. 아침 여섯 시에 해가 떠서 그리고 여섯 시간이 지났으니까 제육 시는 바로, 어, 열두 시입니다. 정오 열두 시쯤 되어서 해가 빛을 잃었대요. 아니, 아침, 아, 오, 낮 열두 시가 되는데 해가 빛이 잃었대요. 몇 시까지? 제구 시까지. 제구 시면은, 어, 여기다 육을 더하니까 십삼 시입니다. 그죠? 아니, 십오 시죠. 십오 시입니다. 십오 시면은 오후 세 시. 예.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제구 시부터 제, 아, 제육 시부터 제구 시까지는요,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의 시간입니다. 태양이 가장 빛나고 가장 뜨거운 시간, 가장 환한 시간, 그 시간에 해가 빛을 잃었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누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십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빛이신 예수님이죠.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돌아가십니다. 그러므로 빛이 잃어버렸어요. 온 세상이 가장 밝아야 할 그때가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시간, 바로 빛을 잃어버리는 시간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가장 뜨겁고 가장 어, 환해야 돼, 밝아야 될 시간이 빛을 잃어버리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한 시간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게 되는 이 모습, 예수님을 잃어버린 세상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갈팡질팡하고 뒤죽박죽한 세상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빛을 잃어갔구나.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세상이 빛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빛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작은 빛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해야 할 우리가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어두워지고 이 땅에 갈팡질팡하고 있고 이 땅에서 뒤죽박죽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요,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안타까운 모습과도 동일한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 위에 참빛으로 오셨는데 우리가 그 빛을 세상에 반사시키는, 반영시키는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감으로 인해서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살아갈 줄 아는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면서요, 사십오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어둠이 임하고 사십오 절에는 성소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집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는요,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이제 오후 세 시, 제구 시가 된 거죠. 제구 시, 오후 세 시가 되어서 이제 큰 소리로, 어, 소리로 부릅니다. 누구를 불러요? 예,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십니다. 예, 운명을 달리하십니다. 예수님이 오후 세 시에 숨지십니다. 자, 이런 광경을 보았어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일들, 십자가에 매달렸고 그 가운데 대화하셨던 일들, 좌우 양쪽에 있는 죄인들과 대화하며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는 가운데서도 묵묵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실 무렵에는 해가 어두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떨고 있으며 또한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없었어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길, 그 휘장 너머의 그 길이 하늘로부터 땅까지 찢어지는 휘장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안에 제사장들, 대제사장들만 바라볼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그곳들이 이제 모든 자들이 다 지켜볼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하여서 이제 하나님과 막혔던 담이 열려졌던 거예요. 무너지고 열려졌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더불어 시작되어집니다. 어쨌든 이런 모든 광경을 지켜본 사람, 세 종류의 사람이 사십칠 절부터 나옵니다. 사십칠 절에 보니까 백부장이 나옵니다. 군대 장관, 로마의 군대 장관으로서 백부장이 이 모든 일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는지, 어떻게 매를 당하는지, 침뱉음을 당하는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때리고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돌을 던지면서 예수님이 어떤 핍박을 당하고 있었는지, 십자가에 매달려서 어떠한 고난의 순간들을 당하고 있었는지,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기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맡겨진 사명을 다하여 끝까지 감당하며 그 입술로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시며 끝까지 숨을 거두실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 온 땅이 암흑으로 바뀌어져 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일, 된 일을 보며 두려워 떨고 있었던 그 상황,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백부장이 뭐라고 그래요? 첫 번째 이 사십칠 절에 보니까요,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뭐요? 이 모든 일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의인이었대. 의인. 의인의 반대말은 뭡니까? 예, 죄인이죠. 죄인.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십자가 형틀을 맬 사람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인데, 저가 십자가의 형틀을 해서 매달려 죽었지만 지금 다시 보니까, 지금까지 다시 확인해 보니까 저는 결코 죄인일 수가 없었다. 저는 의인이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누가요? 로마 백부장이. 유대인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망이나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어, 메시아판도 없어요. 그러나 그가 보니까 그가 보니까 예수님은 결코 죄인이 될 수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은 결코 죄인이 아니다 라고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두 번째 사람 사십팔 절에 보니까요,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자, 예수님 어, 이제 십자가의 형틀에 죄인이 매달려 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번에는 누구야, 어떤 사람이야, 어떻게 어떤 고난을 당하고 어떻게 당하는 거야, 어쩌면 좋아 하면서 뭐 어, 즐거움으로 보았는지 재미로 보았는지 아니면 안타까움으로 보았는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러 모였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을 다 지켜본 거예요. 서너 시간 정도 지켜진 모든 상황과 형편을 다 본 거예요. 보니까 사십팔 절 이를 구경하던 모인, 어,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백부장도요 그 된 일을 보았고 구경하러 모인 사람들도 그 된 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왜 가슴을 쳤다는 거예요? 가슴을 치면 어떤, 무슨, 언제 가슴을 칩니까? 예, 후회하는 거죠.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어. 저 사람 죽지 말아야 할 사람이 죽었다. 왜 우리가 저 사람을 죽였을까? 왜 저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려고 그렇게 소리를 쳤을까? 그들의 잘못된 결정에 대해서 후회하며 회개하는 모습이 바로 가슴을 치는 모습에, 가슴을 치면서 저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이 뭐 했다고요? 회개합니다. 잘못했다는 것, 자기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사람 볼까요? 세 번째. 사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를 아는 자들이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예, 지금까지 이 된 모든 일을 보니라. 이 사람들도 보았어요. 이 사람들은 보았는데 이 사람들의 행위들은 다음에 뒤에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 예수를 아는 자들, 그리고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것을 믿고 따라왔던 자들이에요. 누가 뭐라 해도 아닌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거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며 통회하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분이 왜 이런 일을 당할까 하며 안타까워하며 예수님을 따라왔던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지금까지 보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따라온 자들이에요. 그들이 이 모든 일들을 또한 본 거예요. 이들은 명확하게 예수님의 모든 일들을 보면서 무엇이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증인이라는 것은요, 목격하고 경험해야 되만 합니다. 지금 이들은요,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지를 명확하게 보았어요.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부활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요, 부활도 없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정말로 정령 정령 죽으셨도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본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으므로 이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살아난다면은 그는 어, 뭐 누구에게도 누구에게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정확하고 명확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 모든 일을 대고 보고 백부장은 어떻게 했어요? 아, 죄가 없는 사람이네. 인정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들이 보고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 나는 어떻게 하나? 하며 회개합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된 일을 보고 주님의 십자가의 사형과 결과를 본 모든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세 종류의 사람들로 의인 예수를 인정하고 자신들의 행동과 결정에 대하여 회개하는 자가 되었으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결단하는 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 이 고난주간을 잘 지낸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 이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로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신 정말로 참 의인이시요 죄가 없으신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보며 내 가슴을 치며 내가 죄인이었는데 내가 죄인이었는데 하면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요? 나는 주의 증인으로 서겠노라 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죽으심, 즉 고난을 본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고난주간을 섬기는 이유가 우리도 이러한 증인으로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요, 이제 그 이후에는 오십 절로부터 오십육 절까지 이제 공회의원이었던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누구예요? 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 공회 의원이었고 선하고 의로운 자였고, 그리고 그들이 공회에서 회의하며 의결을 결의를 할 때에 그 결의와 모든 행사에 관련돼서 찬성하지 못했던 자예요. 왜요? 그는 뭐하고 뭐한 자입니까? 선하고 의로운 자였기에 잘못된 불의하고 그리고 죄된 결의와 행위에 대하여서 찬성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의 믿음의 삶은, 그의 마음가짐은요, 변하지 않았어요. 그가 공회 의원으로 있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며 남들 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을 따라서 결정하고 그들을 따라서 행하는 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요, 하나님 앞에 의롭고 선한 마음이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늘 제가 강조하는 것이 있죠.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신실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신실하다, 변하지 않는다. 이 신실하다라는 이 단어, 피스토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어떻게 번역되어지냐면 신약성경에는요, 대부분 충성이라고 번역되어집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다? 충성이라고 하죠. 믿는 자가 구할 것, 믿는 자가 행할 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밖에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렇죠? 이 충성이 뭐냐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충성된 자인 줄 믿습니다. 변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선함과 의로움이 남들이 행하는 것, 남들이 결정하는 것, 전체적인 분위기와 전체적인 의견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선과 의로움을 늘 유지하고 있었던 그러한 불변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이러한 충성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자가 아니라 모든 상황과 형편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자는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사람이 융통성이 있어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에는요, 변함이 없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오늘도 이 변함이 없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근데요, 이 사람은 오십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뭘 기다렸다고요? 하나님의 나라. 예, 예수님이 늘 자랑하고 증거하며 가르쳤던 것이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쳤죠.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런 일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 사람은 이렇게 행해야 된다. 천국의 하나님의 도를 말씀해주고 가르쳐주었습니다. 이 말에 늘 가슴 깊이 새기며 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했던 자가 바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 하나님의 예수님이 가르쳐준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사람이 예수님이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말을 듣고 뭐 어떻게 합니까? 오십이 절에 보니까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했다는 것은요, 당시 예수 추종자로 인식된다면 큰 위험에 처할 수도 있는데 그 위험을 무릅쓰고 가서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는데요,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에 보면은, 오십삼 절에 보면요, 이를 내어 어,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이 장사하지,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라고 했는데요, 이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이 바위, 이 무덤이 누구의 무덤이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비했던 무덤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비했던 이 무덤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게 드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자기의 장차 결혼할 것을 위해서 나드 한 옥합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누구에게 드렸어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하여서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부어드리고 자기 머리털로 씻어버렸죠. 씻었죠. 이것이 바로 지금 이와 동일한 모습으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자기가 준비한 마지막 것을 누구에게 드려요? 예수님에게 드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예, 다음 날은 안식일입니다. 바로 토요일이죠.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 보고 라고 했네요. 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십구 절의 사람들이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했던 이 사람들이 오십오 절에 보니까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 시체가 어떻게 두었는지 보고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의 시신이 어떻게 장사되었는지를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십육 절에는요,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라고 하면서 계명을 따라 안식일을 쉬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백하고 있어요. 뭐예요 이게? 예, 제자의 모습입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은요, 예수님이 어떻게 되었는지 끝까지 다 봅니다. 그리고 뭐 하는 자라요? 예, 준비하는 자예요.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는 자예요. 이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는데 이 향품과 향유가 나중에 쓸 수 있었나요? 못 썼어요.
쓰지 않아도 됐어요. 하지만 그들은 준비하였습니다. 준비한 그들이 쓰지 않은 이 향품과 향유를 볼 때마다 누구를 봐요? 부활하신 예수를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준비했던 이 향품과 향유가 쓰지 않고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노라, 부활하셨노라. 이 향품과 향유를 볼 때마다 증거하며 자랑하며 주의 증인으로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나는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주님 고난당하신 그 고난의 일들, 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무엇을 준비하게 되었습니까? 무엇을 가슴 아파하며 무엇을 준비하라는 마음들이 있었습니까? 그 준비한 것들 주님 앞에 아무런 쓸데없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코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활하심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며 자랑하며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열심과 전심으로 드려지는 믿음의 모습들이, 준비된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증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부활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말로만의 신앙이 아니라 십자가의 끝자리까지 따라가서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갈 줄 아는 열심과 전심의 믿음의 삶이, 헌신과 고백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된 모든 일들을 본 자마다 주의 참증인으로 서게 된 것처럼 오늘도 주님의 고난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이 고난주간을 주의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거룩한 주의 증인으로 설 수 있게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의 부활을 준비하는 복된 날 될 줄 믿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